방탄소년단 지민을 우연히 만난 팬의 후기가 화제입니다. 지민은 30일 오전 미국 시카고로 출국하였습니다. 출국 이유는 제이홉의 롤라팔루자 공연을 함께하기 위함으로 알려졌는데요. 방탄소년단의 팬 또한 지민처럼 제이홉의 공연을 보기 위해 시카고행 비행기에 몸을 실은 팬들이 많았습니다. 이에 우연히 지민을 같은 비행기에서 마주친 팬이 후기를 올렸습니다. 그의 후기에 따르면 지민은 냉미남 슈퍼스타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지민은 애교살이 마카롱처럼 되는 눈웃음으로 어르신이나 직원분들에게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으며 지민을 멀리서 보았을 때 그 특유의 무용수가 연상이 되는 걸음걸이, 가벼우면서도 사뿐사뿐하게 걷는 우아한 걸음걸이가 인상적이었다고 하는데요. 해당 팬은 공항과 비행기에서의 안전 문제를 걱정하며 지민의 곁에 밀착을 해서 사진을 찍고 있는 분들에게 팬이라면 그러지 말아달라는 요청을 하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오랜만에 보는 사랑 넘치는 후기 잘 봤습니다. 호석이 보러 가셔서 지민이도 보고 너무 좋으시겠어요. 호비 공연 후기도 잘 부탁드립니다. 나도 지민이 멀리서라도 보고 싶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민은 시카고에 도착한 후 팬들에게 잘 도착했다는 글을 남기기도 했으며 제이홉, 제이콜과 만나 사진을 남기는 등 미국에서의 즐거운 시간들을 팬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롤라팔루자 제이홉의 공연까지 계속해 함께할 예정인 듯한데요. 롤라팔루자 역사상 최다 티켓을 판매한 제이홉의 공연은 한국 시간 기준 8월 1일 약 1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